보통 PB로 뽑아서 퇴직연금 부서로 많이 발령을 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퇴직연금을 별도로 채용한 회사는 현재까지 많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WM으로 채용을 해서 퇴직연금 부서로 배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WM 시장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WM 시장 안에 퇴직연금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시장의 채용은 WM이가, 근데 우리가 WM 비즈니스 내에서 퇴직연금 시장이 워낙에 커졌기 때문에 이거를 별도로 뽑는 회사가 몇 개 존재할 뿐이지 원래는 WM 채용이 곧 퇴직연금 채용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수시 채용을 많이 한다고 했죠. 근데 수시 채용은 대부분이 경력이고, 그렇기 위해서는 경력 채용이 많습니다. 실제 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굉장히 치열하고 어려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신입사원 뽑아서 3년 뒤까지 머무를 확률이 30%가 안 되거든요. 이런 난이도가 있는 비즈니스일수록 신입사원 채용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일단 다른 걸로 채용해서 글로 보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지, 기업들이 고용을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자기네 회사에 필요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잘 뽑아서 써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신입으로 뽑았을 때와 경력으로 뽑았을 때 잘 비교해서 신입으로 뽑아야 할 필요성이 있을 때만 신입으로 뽑는 거예요.